뭐 시작된 거야? 그럼 내가 먼저 할래. 우와, 뭐가 나올지 보자. 초콜릿이야. 근데 이건 뭐지? 어떻게 먹는 거야? 완전히 녹아버렸어. 불쌍하구나.
Bingo!
뭔가 생각해내야 해. 어떻게 먹어야 할지 알겠어. 자, 꿀과 가위가 필요해. 너무 맛있네. 이제 얼음에 액상 초콜릿을 부으면 얼어서 먹을 수 있어. 그리고 초콜릿을 그릴 수 있어. 굉장하지? 난 이미 침을 흘리고 있는 것 같아. 먹어볼게. 너무 맛있어. 마리, 뭘 보고 있는 거야? 너 걸 먹어. 초콜릿 얼음?
What?
진짜야? 얼음이 가득해. 어디 한번 볼까?
Yummy!
맛있어 보이고 냄새도 좋네. 근데 마치 돌덩이 같아. 이건 씹을 수도 없고 어떻게 먹으라는 거야? 어서 부러져. 좋아. 뭐 아이스크림처럼 핥아 먹어야겠어. 괜찮겠지? 난 영원히 먹을 거야. 초콜릿이 이제 녹았으니까. 내가 좋아하는 모양을 만든 뒤 먹을 거야. 이번엔 뭐가 나올까? 내가 먼저 할래. 그래, 먼저 해. 얼어있는 와플? 와플을 좋아하긴 한데 언 건 아니야. 돌덩이 같아서 이가 부러질 거야. 너는? 알아볼게. 난 향기로운 구워진 와플이야. 너무 맛있겠다. 기다릴 수 없을 것 같아. 이런, 너무 뜨겁잖아. 내 손. 어떻게 구운 거야? 마리, 여기 와플 받아. 휴, 훨씬 좋네. 고마워. 근데 이렇게 뜨거우면 어떻게 먹으란 거지?
Bingo!
좋은 생각 있어. 더러워지지 않기 위해 포크랑 나이프로 먹는 거야. 이렇게 조각내서. 맛있다. 너 뭐 하는 거야? 이 바보 같은 와플 같으니. 분해할 거야.
Oh my God.
만세! 조각은 먹을 수 있겠어. 아니야, 너무 딱딱해. 먹고 싶지 않아.
Okay.
미야, 슬퍼하지 마. 내 걸로 나눠 먹으면 돼. 자, 같이 먹자. 자, 열어볼까? 마시멜로가 담긴 핫초코야. 너무 좋아. 위에 마시멜로가 많이 얹어져 있어.
Bingo!
빨대로 마시는 게 좋을 것 같아. 왜 넣을 수가 없지?
만세! 그럼 난 진짜 핫초코겠네. 이건 불공평해. 내 핫초코는 차갑단 말이야. 뭐, 이걸 어떻게 마시지? 일단 맛부터 보자. 맛있긴 하네. 자, 난 운이 좋은 것 같아. 부드럽고 달콤한 마시멜로우를 얻었어.
Mmm, yummy.
근데 너무 뜨거워. 컵을 잡을 수가 없어. 어쩌지? 아하, 장갑을 끼고 마시면 되겠다. 그럼 손에 느낌이 나지 않을 거야. 좋아. 너무 맛있어. 넌 얼음이나 먹어. 너 왜 먼저 하는 거야? 같이 해. 3, 2, 1. 라면이네. 만세.
Mmm, yummy.
굉장해. 잠깐, 이건 또 얼어있잖아. 집을 수조차 없어. 이건 먹을 수 없어. 넌 참 운이 안 좋구나. 난 맛있게 먹어볼게. 닌자처럼 지팡이를 휘둘러서. 먹어볼게. 좋아. 안 돼. 내 입이 타는 것 같아. 조심해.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난 국수를 녹이는 방법을 알겠어. 날 좀 도와줘, 미야. 자, 이제 나도 라면을 즐길 수 있겠어. 휴, 이제 괜찮아진 것 같아. 너무 매웠어. 고마워. 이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너무 맛있다. 어라? 미안해. 너무 정신이 없어서. 에이, 그러면 안 되지. 또 이겨보자. 어떡해? 내가 이겼어. 뭐가 있을까? 녹은 롤리팝? 뭐야, 이게 너무 끈적해. 뭐, 괜찮아. 넌 무엇이 나왔니? 와, 난 전체 롤리팝이 나왔어. 잠깐. 이런, 혀까지 얼어버렸어. 너무 아파. 이제 미아에게 장난을 쳐야겠어. 자. 미아, 이거 좀 봐. 좀 도와줘. 자, 이리 와. 내가 도와줄게. 자, 성공이야. 이제 혀가 자유로워졌... 이게 뭐야? 나 너무했나 봐. 이 바보야. 내 설탕을 관리해야겠어, 이제. 자, 생각이 났어. 카라멜에서 거품을 날리면 어떻게 될까?
굉장해. 괜찮은 것 같은데? 홍삼도 너무 맛있어. 나도 줄래?
Please.
넌 이미 오늘 많이 먹었잖아. 겨뤄볼까? 가위바위보? 내가 이겼어. 뭐 하는 거야? 내가 먼저라고. 뭐가 있을까? 맛있는 너겟이네. 어서 먹고 싶어. 아, 이런, 너무 뜨거워. 이렇게 해야겠다. 너무 맛있네. 완벽해. 이제 너의 차례야. 알겠어. 얼어버린 너겟이라니 어떻게 먹지? 열지조차 못하겠어. 내가 도와줄게.
Okay.
자, 이걸 받아. 여기. 열지 않는 게 나았어. 이런 언너겟은 먹어본 적이 없다고. 그래도 시도해볼게. 돌멩이 같긴 하지만. 아하, 해동을 해야겠어. 난 다리미가 있으니까. 얼마나 더 기다려야 할까? 이게 무슨 냄새지? 됐다! 너겟이 완성된 것 같아. 먹어볼게.
Mmm, yummy.
맛있어. 나 천재지? 자, 뭐가 있을까?
Wow.
아하, 난 먼저 열었어. 난 피자가 나왔어. 이건 불공평해. 너무 맛있겠다. 내가 좋아하는 거야. 너무 맛있어. 자, 이제 너가 열 차례야. 알겠어. 열어볼게.
Yummy.
피자? 얼어있겠지? 그래, 그렇게 생각했어. 뭐, 괜찮아. 먹어볼게.
Hey, you.
아야. 내 이빨. 이걸 어떻게 먹어? 씹을 수도 없잖아. 나 생각이 났어. 자, 내가 도와줄게. 자, 이렇게 하고. 자, 씹어. 말이 이제 된 것 같아. 고마워. 이런, 내가 너무했나 봐.
Oh my God.
안 돼. 내 이빨. 어떡해. 멍청한 피자 같으니라고. 자, 이제 이걸 같이 먹자. 이번엔 조심하라고. 우와, 엄청 예쁜 케이크다. 난 장식 고를 준비가 돼 있어. 우와, 꿈틀이 젤리잖아. 아싸, 밀라. 얼마나 많은지 봐. 이제 너가 돌림판을 돌릴 차례야. 난 덜 맛있는 게 나올까봐 무서워. 이럴 수가. 진짜 애벌레야. 징그러워. 너무 무섭게 생겼어. 이런 걸 어떻게 케이크에다 두니? 어쩔 수 없어. 원하든 원하지 않든 넌 해야 해. 안 보기 위해 눈이라도 감아야지. 엄마야, 움직이잖아. 너무 끔찍해.
왜 이렇게 적어? 다 넣어야 하는데. 너가 이렇게 잔인할 줄은 몰랐어, 케이트. 난 널 친구라고 생각했는데. 뭐 좋은 광경은 아니지만 내 잘못이 아니니까 이건 규칙이야. 입에 넣고 싶지 않아. 벌레가 움직이면 난 살아남지 못할 거야. 우액, 어서 장식이 없는 이 케이크를 먹어치우고 싶어. 벌레 젤리라고 상상할 거야. 안 돼. 아마 얼굴 옆에 뭐가 있는 것 같아. 또 애벌레구나. 너무 끔찍해. 얼른 던져버려야지. 조심 좀 할 수 없니? 벌레 한 마리가 내 코앞으로 날아갔잖아. 이제 내 꿈틀이 젤리만 남아서 다행이야. 이보다 좋은 재료는 없을 거야. 이 젤리들이 더 예쁠 뿐만 아니라 더 맛있게 만들어줄 것 같아. 얼마나 귀여운지 봐. 응, 정말 엄청나 보여. 이게 얼마나 맛있는지 넌 상상도 못할 거야. 난 한 번에 다 먹을 준비가 됐어. 이보다 더 좋을 순 없다고. 케이트, 넌 나눠줄 수 있지. 나에게 한 조각만 주면 안 될까? 제발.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꿈도 꾸지 마. 뭐, 이제 너에게 본때를 보여줄 때가 됐어. 뭐야, 공격하는 거야? 난 케이크를 위해 맞설 수 있어. 누가 더 강한지 어디 보자고. 막아봐. 너가 보호해야 할걸? 난 공격할 수 있어. 내 주먹을 받아라. 좋았어. 케이크를 위해서라면 뭐든지 할 수 있어. 내가 졌어. 난 케이크를 먹을 수 없어. 이 일을 절대 잊지 않을 거야. 자, 이제 새로운 계획이 있어. 너 뭐 하는 거야, 밀라? 날 내버려 두라고. 이제 모든 케이크는 너의 것이야. 더러워. 이제 다시 룰렛을 돌릴게. 나 지금 날아갈 것 같아. 바람이 너무 세. 안 돼. 이럴 순 없어. 이건 빨간 고추잖아. 마침내 넌 단 음식이 아닌 걸 얻었구나. 어떻게 처리하는지 보자. 이번엔 행운의 여신이 내 편일 거야. 이건 불공평해. 어째서? 공정하고 말고. 이건 그냥 운명이야. 내 케이크에 젤리 눈알이 얼마나 잘 어울릴지나 보자고. 오, 세상에. 이건 최고의 조합인걸? 이 맛을 영원히 기억할 거야. 나도 먹어보고 싶어. 무슨 말이야? 너도 나눠주지 않았으니 나도 나눠주지 않을 거야. 너 정말 나쁜 아이로구나. 어쨌든 넌 내 케이크를 먹을 수 없어. 포크도 필요 없어. 손으로 먹으니까 더 맛있구나. 더구나 한 번에 더 많은 양을 먹을 수 있어.
얼마나 맛있을지 상상이 안 가. 이건 케이크가 아니라 달콤한 꿈이야. 하지만 한 가지 단점이 있는데 케이크 거의 입안에서 녹아서 질긴 젤리만 자꾸 남아. 던져서 입으로 받아볼까? 오, 안 돼. 놓쳤어. 어떻게 된 일이야 도대체? 이건 엄청난 운명이야. 내가 이 젤리를 얼른 먹어버려야겠어. 이제 너의 매운 고추 케이크를 먹을 차례야. 상기시켜줘서 고마워. 좋아, 장식부터 해보자고. 그건 그렇고 색깔 조합은 꽤 괜찮은 것 같은데? 이제 너의 케이크 맛이 어떨지 먹어보자. 어쩔 수 없을 것 같으니 한번 해봐야겠어. 나 벌써 입이 뜨거워지고 있는 것 같아. 안 돼. 칠리는 너무 별로야. 왜 이렇게 적어? 한 번에 여러 조각을 가져가야지. 보다시피 좋은 게 아무것도 없어. 불쌍히 여기지 말고 끝까지 먹어. 됐어. 만족하기를 바래. 안 돼. 입에서 불이 나고 있어. 엄마야, 어떡해. 내가 무리해서 요구했나 봐. 그녀에게 모두 먹게 하는 게 아니었어. 조금만 참아, 케이트. 내가 물을 부어줄게. 좋아, 고마워, 밀라. 이제 내가 먼저 룰렛을 굴릴 차례야. 선인장이야.
What?
하지만 가시가 있어. 어떻게 먹지? 잠시만, 실수했나 봐. 원래는 감자튀김이 나왔어야 해. 알겠어, 알겠어. 속임수는 쓰지 않을게.
Ew.
그래, 날 속이지 말라고. 이제 바퀴를 돌릴게. 난 맛있는 걸 얻을 거란 직감이 들었는데 껌이네. 내 직감이 확실히 맞았어. 우와, 종류가 엄청 많아. 너는 나에게 하나 정도는 줄 수 있겠지? 아니, 혼자 먹을 거야. 아마 색을 조합하면 더 아름다워질 거야. 맙소사, 냄새가 너무 향기로워. 어서 빨리 먹어보고 싶어. 아마 굉장할 것 같아. 근데 나도 정말 먹어보고 싶어. 무조건 장식으로 쓸 필요는 없지. 하나는 그냥 먹어봐야겠다. 응, 네 말이 맞아. 이것 봐. 나 하트를 만들었어. 우와, 맞네. 엄청 귀여워. 아마 전체적인 장식을 완성시켜줄 거야. 넌 천재적이야. 넌 훌륭한 데코레이터야. 고마워. 드디어 가장 중요한 순간이 왔네. 이제 다 같이 먹어볼 차례야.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맛있을 것 같아. 우와, 100% 내 말이 맞아. 다 먹을 때까지 멈추지 않을 거야. 케이트, 넌 완전 엉망이 되었어. 도대체 매너는 어디 간 거니? 인정해. 넌 나를 질투하는 거야. 이제 풍선을 불 수가 있어.
멈추는 게 좋지 않을까? 나 이 풍선이 두렵게 느껴져. 너무 커. 그래, 이걸 터뜨려야 해. 미안해. 무슨 짓이야, 밀라. 너 때문에 내 얼굴이 엉망이 되었어. 어쩔 수 없어. 그냥 그만하라고 경고했잖아. 에이, 이런 뾰족한 선인장 같으니라고. 난 이걸 먹을 수 없을 것 같은데? 뭐라도 생각해내. 해결해야 한다고. 나에게 아이디어가 있어. 이 가위는 맞지 않을 것 같으니 더 작은 게 필요해. 이것도 큰 것 같아. 네일 아트 가위가 딱이겠다. 선인장을 이발시켜줄 시간이야. 분명 이건 먹을 수 없을 거야. 계획을 실행해보자. 영리한데? 고마워. 이제 난 다치지 않고 선인장 케이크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왜 이렇게 오래 걸리지? 난 벌써 잠이 와. 정신 차려! 너 무슨 짓이야? 너무 아프잖아. 어서 장식하고 내 케이크를 먹어야겠어. 내 생각에 선인장을 갈아서 장식하면 훨씬 쉬울 것 같아. 레이어를 잘 만들었는지 봐봐. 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다행이야. 어떤 맛인지 알아볼 시간이야. 맛은 살짝 쓰지만 대체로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